이제 어머니가 좋은 분이었어요. 어머니가 분명히 대화도 되고 그 아들의 사랑과 관심이 많은 우리 어머니였어. 나 소대원 중에 그 친구 군생활 나쁘게 하지 않았어요. 괜찮게 했습니다. 근데 면회를 오신다는 거야, 어머니가. 소대장님 면회 와도 돼요? 그러길래 아, 네, 면회 오세요. 그래서 어디로 가면 되나요? 그래서 내가 면회 오는 장소를 알려줬어, 어머니한테. 어머니 내비게이션에 어디를 찍고 오세요. 거기가 우리 부대입니다. 왜냐면 부대가 내비에 안 나오던 시절이고 부대 주소가 내비에 잘 안 나오던 시절이었어, 옛날에는. 그래서 부대 옆에 있는 특정한 그걸 알려주면 부대 바로 앞으로 오는 그 있잖아요. 내비 주소 찍을 때 만약에 뭐 어디 동사무소 알려주면은 거기 바로 옆이 우리 부대다. 그게 동사무소 주소를 알려주잖아. 그 내가 분명히 특정한 주소를 알려드렸어, 어머니한테. 거기 찍고 오라고. 거기 찍고 오세요라고 말씀드렸어. 근데 어머니가 출발하기 전에 그 면회 오는 그 아들이 이제 엄마 전화를 한 거야. 엄마 면회 출발했어? 그래서 아들 가고 있어. 어디로 오고 있어? 그 내비 그 어디 찍으면 돼. 걔가 또 딴 데를 얘기한 거야. 엉뚱한 데를 얘기한 거야. 걔가 말을 잘못한 거야, 엄마한테, 엄마 아빠한테. 그래가지고 좀 이따 전화가 또 왔어. 걔는 아빠가. 네, 그랬더니 소대장입니다. 그랬더니 아니, 나 누구 아빠인데? 그래서 아, 예, 아버님 오시고 계시나요? 아니, 그 어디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예? 아, 여기 지금 어딘데? 거기 아니야? 그래서 아버님 아까 제 어머니한테 어디 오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랬더니 아니, 그 애한테 말을 똑바로 알려줘야지. 이딴 식으로 알려줘가지고 말이야. 아, 지금 엉뚱한 데 왔잖아요. 나한테 아버지가 화를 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예, 아버님 그 혹시 어디로 가셨나요? 그랬더니 엉뚱한 데를 간 거야, 아버님이. 엉뚱한 데. 그 우리 부대랑 1시간 차이 나는 엉뚱한 데를 간 거야. 그래가지고 아버님 거기 아닌데 우리 부대는 여기 찍으셔야 됩니다. 했더니 아이씨 잘못 왔네 이씨 하면서 아이씨 더 도착했어야 되는데 애한테 똑바로 알려줘야지 하고 아빠가 짜증내는 거야, 아버님 나한테. 그래서 아, 네, 일단 죄송하다 그랬지. 모르니까 일단 아, 예, 아버님 네 죄송합니다. 제가 분명히 어머니한테 말씀드렸는데 그 제 소대원 그 친구가 잘못 알려드렸나 봅니다. 네, 아버지가 아니 애한테 똑바로 알려줘야지 뭐 하는 거야. 저를 딱 끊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저는 끊고 난 어이가 없잖아. 그래서 또 난 끊고 난 솔직히 나는 내가 그런 거 아니지만 난 소대장 하면서 난 항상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 잘 드리고 항상 부모님 안녕하세요 아들 칭찬하고 이렇게 해서 항상 어머니들과 관계가 좋았거든. 성격이 서글서글 하잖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 인사하면서 그렇게 군생활 해오면서 어머니들한테 그렇게 괄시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진짜 아버님이 나한테 욕을 막 짜증을 막 내는 거야. 애한테 그딴 식으로 알려주고 말이야. 아! 그래서 아, 내 아버지. 그리고 나서 이제 걔 불렀어. 야, 너네 아버지 엄청 화났다. 나한테 왜 화를 내시냐. 소대장님 화를 냅니까? 그래서 야, 너 뭐라고 했어 아버지한테? 그랬더니 아버지한테 제가 거기로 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아, 이 새끼야 주소 거기 아니잖아 엄마. 그랬더니 그렇습니까? 그래서 아, 너 왜? 아, 니네 아버지 많이 화났다. 근데 왜 아버지 왜 나한테 화를 내시냐? 그랬더니 죄송합니다. 그래. 아, 아니야. 뭐 아버지가 좀 오신데 짜증 날 수도 있지. 괜찮아. 괜찮아. 아버지 오시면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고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아버님이 왔어. 그 친구를 데리고 내가 내려갔어. 같이 내려갔어. 그때 주말이야 심지어. 주말에 나는 걔 부모님을 기다린 거야. 난 주말에 당직도 아니었고 그 친구 면회 온다길래 어머니 아버님 인사하려고 난 출근을 한 거야. 근데 그것 때문에 또 나도 기다렸지. 엄마 아버지를 봐야 되잖아. 또 오신다고 했는데 저는 항상 우리 소대원들이 면회 오면 부모님 인사했어요. 그게 내 주말 루틴이었거든. 부모님 인사하고 부모님한테 말씀도 드리고 이 친구 군생활 어떻게 하는지 문제가 뭐가 있는지 얘가 아픈 데는 어디 있는지 어머니한테 물어도 보고 그래서 나만의 그런 루틴이야. 우리 소대원들 부모님 면담 오면은 부모님을 만나는 거. 그리고 그 부모님이랑 서로 연락하는 게 내 루틴이었고 나의 그런 소대원장의 그런 신조였는데 그날 또 기다렸지. 또 한 시간 또 늦게 오셨으니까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인사했는데 아버님이 뚜벅뚜벅 걸어오면서 아버님이나 아버님 할아버지도 오신 거야. 할아버지가 또 화를 내는 거야. 할아버지가 아니 여보시오, 주소를 똑바로 알려줘야지. 그딴 식으로 알려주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laughs> 할아버지한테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그딴 식으로 알려줘가지고 말이야. 엉뚱한 데 갔다고 말이야. 애한테 왜 그딴 식으로 알려줘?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알려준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일단 어떻게 거기다 대고 내가 아 할아버지 제가 안 그랬어요. 얘가 잘못 알려준 거예요. 그럴 수 없잖아. 아 할아버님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 또 아이고 많이 힘드셨군요. 예. 제가 제대로 알려줬어야 되는데 좀 잘 이해를 못했나 보네. 정말 죄송합니다. 또 인사하고. 근데 또 이제 어머니는 불편한 표정을 짓는 거. 어머니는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랑 아빠가 이제 그런 성격인 거지. 할아버지가 또 독불 같고 아버지도 그 아빠 아들이 독불 같고 나는 좀 놀랬어. 아니 그 속으로 아니 그래도 소대장인데 자기 아들한테 함부로 대하면 어떡하려고 나한테 이렇게 함부로 대하나. 물론 내가 그런 성격은 아니에요. 제가 감정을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그런 성격 전혀 아닙니다. 짜증을 전가시키는 스타일이 아니야 나는. 한 번도 대대장님한테 깨져가지고 우리 교육병이나 우리 중대장님한테 깨져가지고 우리 소대원들한테 그 감정을 전달한 적은 없어. 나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웬만하면 내가 다 쿠션을 하니까. 소대원 여친들도 만났지. 당연하지. 다 만났지. 그리고 다 핸드폰 번호 다 있어요. 여기 저장되어 있는 사람들이 다 내 소대원들 여자친구야. 땡땡 여친, 땡땡 여친, 땡땡 땡땡 여친 다 내 소대원들 여자친구 이름이야. 소대원들한테 연락해가지고 야 니네 전 여친 벌써 결혼해서 애가 둘이다 <laughs> 하면서 그 다 결혼까지 경우 한 명도 없고요. 결혼해서 이혼한 경우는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냥 아버님한테도 그냥 가서 죄송하다. 또 가자마자 또 식사하는 뭐라 그래. 아, 아버님 많이 싸우셨는데 늦게 오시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부터는 제가 제대로 제 주소를 문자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고 다시 또 그래도 면담했지. 괜찮아. 근데 또 이제 아버님이 조금 민망했는지 아버님이하고 이제 할아버님이 아까는 좀 화내서 미안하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 그래서 아유 괜찮습니다. 아버님 또 오시는데 첫 면회 오시는데 화 나셨을 텐데 제가 좀 더 신경 쓰겠습니다. 이제 나에게 그런 강한 인상을 남겼던 이제 부모님이야. 그 다음에 면회 오실 때도 어머니가 갑자기 전화 와서 어머니가 우리 오늘 면회 갈 건데 면회 와도 될까요? 그래서 아 오세요. 오늘 주말에 별거 없습니다. 왜냐면 그때는 옛날에는 애들이 면회를 보고를 안 하면 선임한테 혼나던 시절이야. 옛날에는 면회를 보고를 안 하고 엄마 아빠가 면회 오면 선임인데 갈궜어. 그러니까 엄마들은 아들이 보고 싶은데 갑자기 간다 그러면 아들이 못 나올까 봐 나한테 전화를 해. 그리고 이제 소대장이 끝났어. 소대장이 끝나고 작전장교를 내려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작전장교 내려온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당직을 쓰고 있었어. 당직 근무, 당직 사령을 쓰고 있었어. 그 전화가 왔어, 어머니가. 아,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소대장이라고 했지, 작전장교인데. 소대장님들, 아, 소대장님, 저 지금 면회 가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 네, 어머니 오시는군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소대장이 아니고 제가 그 작전장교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뭐 저한테 연락하셔도 돼요. 왜냐면은 AS잖아. 애프터 서비스지.
내가 비록 소대장이 내려왔어도 소대장 어머니가 연락이 왔으면 그래도 내가 어머니 저 소대장 아닙니다. 소대장한테 연락하세요. 그게 아니라 어차피 다 우리 대대 안에 건물 안에 살았는데 굳이 내가 그럴 필요 없잖아. 책임을 전가할 필요 없잖아. 그냥 내가 챙기면 되지. 뭐 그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 나는 내 어머니 면회 오세요 그랬지. 전화 끊고 야 어머니 면회 온다니까 중대에 전화하려고 전화기를 들고 번호를 딱 누르려고 하는 순간 아, 영창 갔네? 근데 순간 어? 근데 이 새끼 왜 어머니한테 얘기 안 했지? 그 바로 소대장 전화했어. 소대장 전화해서 야 소대장, 예, 너 걔 영창 갔지? 예. 근데 너 엄마한테 전화했어 안 했어? 그 어머니한테 연락 안 했는데 말입니다. 이씨, 야 그러면 걔가 너 영창 가기 전에 부모님한테 전화하라고 했어 안 했어? 그 부모님 전화하라고 시켰는데 엄마 영창 간 거 모르잖아 이 새끼야. 그랬더니 막 어머니 영창 간 거 모르십니까? 그래서 아이씨 진짜 끊어. 근데 끊는 다음에 다시 어머니 전화해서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소대장 김상호입니다. 그래서 아 예 지금 출발하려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 어머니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우리 그 친구가 파견을 갔는데요. 지금 제가 당직이어서 보니까 지금 알고 보니까 파견을 갔네요. 근데 갑자기 어머니가 파견이요? 우리 아들 그런 말 없었는데. 아, 그 얘기를 안 하고 갔나 봐요. 보통 가기 전에 얘기하라고 했는데 파견 간다고 혹시 전화 안 했습니까 어머니? 혹시 기억 안 나세요? 그랬더니 막 아닌데 파견 간다고 안 했는데. 아 지금 파견을 가서 우리 부대에 없고요. 그 파견 간 데가 면회는 안 되고요. 전화 혹시 못 받으셨나요? <laughs> 근데 어머니가 전화 못 받았는데요. 그래서 아, 그 파견을 갔는데. <laughs> 근데 어머니가 갑자기 이제 내가 평소에 그러던 사람이 아니잖아. 어머니가 갑자기 그러는 거야. 소회장님, 우리 아들한테 무슨 일 있죠? 우리 아들 다쳤나요? 갑자기 어머니가 확대 해석을 한 거야. 우리 아들 다쳤나? 우리 아들이 다치거나 막 그 뉴스에 나오듯이 죽었는데 거짓말한다 이 새끼들이. 이 군인 놈의 새끼들이 거짓말한다. 이제 막 그런 상상을 하는 거야. 우리 어머니가 그런 상상을 하는 거야. 아, 지금 이 새끼들 속이는구나. 우리 아들 어디 갔냐고. 우리 아들 무슨 일이 생겼죠? 우리 아들 무슨 일이냐고. 빨리 전화 바꿔달라고. 어머니가 갑자기 목소리가 변한 거야. 소회장님, 우리 아들 어디 있어요? 우리 아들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 아들 다친 거 아니죠? 우리 아들 아픈 거 아니죠? 그런데 어머니가 딱 그러는데, 아, 그게 아니고, 아, 어머니, 그 영창을 갔습니다. 영창이요? <laughs> 갑자기 어머니가 그런 거야. 영창이요? 왜요? 그 어머니 그게 후임을 그 좀 많이 괴롭혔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막 우리 아들이 왜 영창에 가요? 그래서 아 어머니 그 죄송합니다. 저희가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원래 군생활을 잘하다 보면 의욕이 앞서서 후임들을 좀 괴롭힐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그랬거든. 내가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막, 아 우리 아들이 왜 영창을 가요 어머. 그랬더니 막, 아, 어머니 자세한 내용은 제가 그 죄송하지만 제가 소대장 내려온 지 좀 돼서요. 소대장한테 전화 드려도 전화하라고 해도 될까요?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네 빨리 좀 전화 주세요. 그래서 소대장한테 전화해서 바로 끊고, 야 빨리 전화해서 어머니한테 설명하라고. 난 모르니까. 난 모르잖아. 내가 징계위원을 했나 뭐라나. 아니 당직 근무 서서 당직 근무서 인원 현황 보잖아. 인원 현황 딱 보면서 영창이 있네. 그래서 영창이 있길래 새끼 영창 갔나? 새끼 이 새끼 무슨 잘못했어? 에휴 이 새끼. 딱 인원 현황 접어놓고 딱 이제 그리고 전화 와가지고 에 어머니 면회 오세요. 딱 전화기 내리려는 순간 딱 영창이 떠오른 거야. 영창 보낸 그 인원 명단에 그 친구 이름이. 아, 영창 갔구나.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